여러분 혹시 포켓몬 게임을 하면서 매번 똑같다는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팬이 만들었는데도 어쩌면 본가보다 재밌는 개조 버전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포켓몬 개조 버전에 대해 많은 분들이 들어본 적은 있어도 자세히 모르시거나 직접 해보신 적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2025년 기준 가장 재밌고 완성도가 뛰어난 개조 버전 Top 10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오늘 소개하는 게임들의 대부분은 영어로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영어가 불편하신 분들은 실망하지 말아주세요. 이 영상에 등장하는 명작들의 스토리를 우리말로 알기 쉽게 설명하면서 플레이하는 영상을 만들 예정이거든요. 여러분이 보고 싶은 작품이 무엇인지 댓글로 적어주세요. 자세히 읽고 다음 컨텐츠에 반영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작년에 공개된 이 개조 버전은 최근 포켓몬 게임 중에서도 비주얼적으로 가장 뛰어난 작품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감성이 그냥 미쳤습니다. 이렇게 하트골드처럼 물짱이가 주인공 뒤를 따라다니는 것만 봐도 벌써 명작의 기운이 느껴지죠. 2세대 그래픽을 3세대 에메랄드에 적용시킨 버전인데 옛날 그래픽 자체가 호불호가 갈릴 순 있지만 이 버전만큼 예쁘게 만들면 정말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받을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원본 에메랄드에서 크게 바뀐 게 없는데도 불구하고 게임하는 내내 너무나도 눈이 즐겁고 힐링이 되는 그런 게임이에요. 거기에 물리 특수분리, 페어리 타입 추가 등 옛날 시스템 개선까지 했다니 이거 완전 갓게임입니다. 또 4세대나 9세대에서 새로운 진화체를 받은 포켓몬들도 몇몇 존재해서 원하는 파티를 만드는 재미도 있죠. 새로 추가된 이벤트도 몇 가지 있어서 신선한 맛도 있고요. 최근에 에메랄드를 플레이한 적이 없거나 이런 노트 감성이 취향인 분들에게 강추드리겠습니다. 이 버전도 작년에 공개된 비교적 최근 작품인데요. 무려 포켓몬스터 골드 버전으로부터 20년 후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친숙한 성도지방이지만 그래픽이 3세대 스타일로 리메이크되어 전혀 뻔하지 않고 또 우리가 아는 인물들이 20년 후에 무슨 일을 하고 있을지 알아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체육관 관장들은 20년 후에도 여전히 자리를 지키고 있을까요? 주인공과 라이벌은 어떻게 됐을까요? 새로운 악의 조직이 등장했다는데 로켓단은 대체 어디로 간 걸까요? 이런 의문들을 해결할 매력적인 새로운 스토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메이크답게 기술적으로도 굉장히 발전했는데요. 무려 750마리 이상의 포켓몬을 사용할 수 있어서 파티 구성이 정말 자유롭고 페어리 타입이 구현된 최신 세대 배틀 시스템도 갖추고 있습니다. 이 게임은 아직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진 않지만 최근에 플레이해보고 너무나도 만족했기에 여러분들께도 추천합니다. 완전 새로운 지방, 새로운 스토리의 포켓몬스터 프리즘은 2세대 게임 포켓몬 크리스탈을 개조한 버전인데요. 개조한 규모만큼이나 2세대에서는 최고의 게임이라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모험할 오리지널 지방이 2개 이상인데다가 체육관 배지가 총 20개나 존재하는 것만 봐도 분량은 말 다 했다고 볼 수 있겠죠. 주인공 캐릭터를 직접 커스텀하고 포켓몬이 되어 직접 탐험하는 등 기존까지의 크리스탈 개조 버전에서 볼 수 없던 요소들이 잔뜩 있습니다. 또 2세대까지의 포켓몬들 뿐만 아니라 3, 4세대의 몇몇 포켓몬들과 님피아까지 게임에서 사용할 수 있는데 이 도트들 좀 보세요. 정말 정성이 느껴지는 게임입니다. 방대한 맵, 그리고 거기서 펼쳐지는 새로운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지금 스타팅 에버라스와 포켓몬스터 프리즘으로 여행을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 혹시 포켓몬을 악의 조직으로 플레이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나요? 이 굉장히 낭만 넘치는 아이디어를 실제로 적용한 버전이 바로 포켓몬스터 로켓 에디션입니다. 모험의 무대는 관동지방으로 로켓단의 말단 조무래기로 시작해 사람들의 포켓몬을 빼앗고 달맞이산의 화석을 구해오라는 간부의 지령을 받아 그 과정에서 레드를 만나는 등 3세대 포켓몬스터 파이어 레드를 완전히 다른 시선으로 플레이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나면 섭하죠. 게임 내에 일종의 업보 시스템이 있어서 자신이 저지른 선행과 악행에 따라 NPC들이 여러분을 다르게 대하는 등의 특수 이벤트가 일어나기까지 하는 스토리의 정교함으로는 정말 모든 게임의 정점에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다만 맵이 3세대 관동지방에서 거의 바뀐 점이 없고 쓸 수 있는 포켓몬도 어느 정도 제한되어 있다 보니 좀 화려한 게임 플레이를 원하시는 분들은 조금 지루함을 느끼실 수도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스토리가 그 모든 걸 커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영상의 순위로는 6등이지만 저의 마음속 1등인 포켓몬스터 가이아입니다. 이 버전도 완전히 새로운 지방에서 진행되는 오리지널 스토리가 가장 큰 특징인데 그 스토리가 본가의 느낌을 굉장히 잘 담아낸 점을 저는 굉장히 높게 평가합니다. 본가 느낌 스토리를 그대로 따라갈 거면 굳이 개조 버전을 왜 하냐고 물어볼 수도 있는데 여러분, 클래식은 클래식인 이유가 있습니다. 본가의 형식을 따라가면서 동시에 지루하지 않은 재밌는 플롯이 짜여 있거든요. 직접 작곡한 OST와 정말 예쁘게 잘 만들어진 맵 때문에 만약에 게임 프리크가 도트 그래픽을 포기하지 않고 게임을 계속 냈다면 정말 이런 게임이 나왔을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스토리만 인상적인가? 아니죠. 6세대까지의 포켓몬들과 무려 메가진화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메가진화를 가장 처음으로 적용한 버전들 중 하나거든요. 지금은 예정된 4.0 버전 업데이트가 많이 늦어지고 있는 바람에 업데이트를 한 지 좀 오래된 게임이긴 하지만 1차 엔딩까지의 재미 하나로 이 자리에 충분히 오를 만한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혹시 블레이즈 블랙이나 세이크리드 골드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으신가요? 개조 버전 중에서 제일 유명한 쪽에 속하는 게임들인데 바로 이 드레이아노라는 제작자분께서 만든 개조 버전 시리즈입니다. 이 게임들이 왜 그렇게 유명할까요? 적절한 난이도 조절, 버그가 거의 없는 깔끔함, 게임에 색다른 맛을 주는 깨알 같은 추가 이벤트, 그리고 약한 포켓몬들이 없도록 포켓몬들을 알맞게 밸런스 패치했다는 점 등등 이유가 많지만 이분이 유명한 이유는 여러 세대에 걸쳐 그 세대의 근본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꾸준한 퀄리티의 작품을 계속해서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DS 개조 버전의 왕이라는 말이 아깝지가 않죠. 또 이 드레이아노 시리즈 중 레니게이드 플래티넘, 세이크리드 골드, 블레이즈 블랙2 리덕스, 볼트 화이트 총 4개의 게임은 국내 개조 버전 커뮤니티에서 번역되어 한글로 즐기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개조 버전 입문작으로서 정말 최적이라고 생각합니다. 혹시 본가 게임을 더 재밌게 즐기고 싶은데 너무 근본에서 멀어진 요소는 아직 힘드시다면 이 드레이아노 시리즈로 입문해보시는 건 어떤가요? 요즘 9세대 스칼렛 바이올렛부터 게임 프리크가 밀고 있는 게 있죠. 바로 그놈의 오픈 월드인데요. 포켓몬을 오픈 월드로 즐긴다는 발상 자체는 굉장히 낭만이 있지만 막상 스바를 해보신 분들은 좀 실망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ROWE는 다릅니다. 여러분이 꿈꾸던 오픈 월드 포켓몬을 호연지망에서 즐기실 수 있는데요. 여러분이 모험을 시작할 위치부터 몇 세대 스타팅을 사용할 건지, 어떤 모드로 게임할 건지 등등 어마어마하게 많은 것들을 customize 할 수 있고, 거기서부터 이제 원하는 건 무엇이든 하셔도 좋습니다. 9세대까지의 모든 포켓몬을 잡는 것도, 원하는 순서대로 체육관을 깨는 것도, 주인공을 보미에서 리프로 바꾸는 것도 전부 여러분 마음입니다. 거기다 7섬까지 모험할 수 있고 배지도 8개 더 생겨서 총 16개고 이 짧은 영상에는 담지 못할 만큼의 초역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에메랄드 로그는 말 그대로 에메랄드 버전으로 즐기는 로그라이크 게임입니다. 어? 포켓몬 로그라이크? 그거 완전 포케로그 아닌가요? 포케로그 놔두고 이걸 왜 함? 하실 수도 있는데 에메랄드 로그가 포케로그 조상뻘이거든요. 서로 맛이 꽤 다릅니다. 우선 제일 큰 차이점은 이렇게 직접 원하는 루트를 선택해서 진행할 수 있고요. 플레이어가 직접 필드를 돌아다니면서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는 방식입니다. 한 구간의 끝에는 이런 식으로 다양한 세대의 관장이 보스 트레이너로 등장하니 미리 상점 스테이지에서 준비를 하고 들어가는 게 좋겠죠. 또 모든 세대의 포켓몬이 존재하고 플레이어 뒤를 따라다니며 메가진화, Z기술, 다이맥스, 그리고 심지어 테라스탈까지 구현되어 있습니다. 다이맥스도 포케로그와 다르게 정말 본가처럼 3턴 동안 체력이 늘어나고 기술이 바뀌는 효과까지 있습니다. 포케로그와는 또 다른 맛의 무궁무진한 포켓몬 로그라이크를 즐기고 싶으시다면 에메랄드 로그, 이건 진짜 지금 당장 깔아서 해도 후회하지 않습니다. 이 버전은 딱히 스토리도 없고 포켓몬이랑 기술명만 알면 큰 문제 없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영어가 불편하신 분들에게도 강력 추천드립니다. 포켓몬 개조 버전에 관심을 가진 적이 한 번이라도 있다면 이 게임은 모르실 수 없을 텐데요. 9세대까지의 모든 포켓몬, 기술, 특성에 메가진화, 휴대용 포켓몬 센터에 특성 캡슐과 왕관 등 각종 편의 기능까지 이 게임은 그냥 포켓몬 배틀이라는 것의 끝판왕입니다. 이런 요소들만 구현되어 있다고 재밌어지는 건 아니죠. 이 버전이 유명한 이유는 바로 배틀의 난이도에 있습니다. 트레이너들이 교체 플레이와 같은 고차원적인 플레이를 보여주기 때문에 강한 기술로 A키만 누르면 깨지는 본가 포켓몬을 생각하고 하시면 큰 코 다칠 수 있습니다. 게임에 존재하는 수많은 종의 포켓몬으로 원하는 파티를 짜고 육성해 어려운 보스에 도전하는 포켓몬스터 스토리 모드와 실전의 황금 밸런스 때문에 한 번 시작하면 이미 2회차, 3회차까지 돌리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 명명백백한 포켓몬 개조 버전의 왕이라는 것에 이견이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대망의 1위입니다. 사람 취향이라는 게 다 다르다곤 하지만 포켓몬 개조버전 tier list를 만들 때 이견의 여지 없이 항상 최상위권에 위치하는 게임이 있습니다. 바로 포켓몬스터 언바운드입니다. 도저히 GBA 개조 버전이라고는 생각할 수 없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퀄리티를 자랑하는 이 게임은 개발자부터가 레디컬레드를 필두로 한 많은 최신 파이어레드 개조 버전들의 엔진 자체를 설계한 사람 중 하나인데요. 그래서 이후 세대 포켓몬 등장, 도감 내비, 다이맥스골, 메가진화 같은 최첨단 요소는 그냥 기본으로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거기에 완전 새로운 지방, 새로운 스토리부터 시작해서 캐릭터 커스터마이징, 이지부터 Insane 모드까지의 난이도 조정, 80개 이상의 서브 퀘스트 시스템에다가 말도 안 되는 퀄리티의 미니게임까지. 이 게임은 그냥 게임 프리크가 3.5세대입니다 하고 내놔도 솔직히 게임 완성도 면에서는 전혀 꿀리지 않고 오히려 앞서 있다고 봐도 무방한 작품입니다. 100시간도 플레이할 수 있을 만큼 파고들 것이 많은 포켓몬스터 언바운드. 저라면 이 게임을 1위로 칭할 것 같네요. 자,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제 주관적인 리스트라 여러분들은 또 다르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혹시 여러분들의 top 10이지만 이 영상에서는 소개되지 않은 버전이 있나요? 또는 영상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플레이 영상이 보고 싶은 버전이 있으신가요? 모두 댓글로 적어주시길 바랍니다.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